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어, 그래도 알트코인들이 어, 찔끔찔끔 조금이라도 올라줘서 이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뭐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어떤 생각을 했냐면, 비트코인이 사만 오천 달러를 넘어서 오만 달러까지 만약에 직행을 하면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알트코인 폭락장까지 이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았지만, 제가 어저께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비트코인을 일정 수준까지 이제 조정을 주고 박스권 횡보를 시켜줘야 하는 세력들의 숙명의 이정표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난 며칠 전부터 사실은 그래서 아마 그때도 아마 사람들이 비아냥거린 사람이 아마 되게 많을 거예요. 알트코인 투자할 필요가 없다. 수익률에서 어, 되게 저조할 거다. 근데 제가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면 지금 비트코인에서 수익 많이 나신 분들 있죠. 이분들만큼 알트코인 가지신 분들 수익이 비등비등하게 어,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갈 수도 있고, 중요한 건 지금은 알트코인 상승 랠리의 시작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그렇게 보시면 되고, 엑스알피 가격이 되게 요지부동이잖아요. 삼백칠십 원에서 멈-, 지금 거의 뭐 위아래로 거의 뭐 진폭이 없잖아요. 왜 그러는지에 관해서 이제 제가 말씀을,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끝까지 포기를 하지 마세요. 제가 생각하는 시나리오가 있거든요. 그거를 이제 좀 이따 이제 말씀드릴 거고, 어쨌건 대표적인 어떤 그 제가 이번 영상의 제목은 그냥 일, 이 차 알트 상승장이다. 그리고 비트코인하고 알트코인이 동시에 상승한다면 그거는 진짜 위험 시그널이었다. 근데 지금 현재는 그게 아니라는 거죠. 예, 그래서 어저께 시총 하위에 있는 막 몇 원짜리 코인들이 막 이렇게 비티티 같은 거 그런 거 막 이렇게 반등이 있었고, 트론도 막 반등이 있었고, 특히나 이오스가 먼저 치고 나가면서 지금 알트 상승장을 끌고 가긴 하는데, 음, 어쨌건 사이클이 다시 이쪽으로 넘어왔다라고 보시면 돼요. 로우 캡에서 이쪽으로 넘어왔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이게 또 이 사진이 또 여기 왜 나오냐? 자, 코인데스크에 이런 뉴스가 나왔어요. 여기 보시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의 소송에도 불구하고 아시아의 소매, 포모는 엑스알피의 랠리 뒤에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얘기가 코인데스크에 나왔는데, 이 뉴스를 보시면 많은 사람들은 과연 어떤 생각들을 되게 많이 할까요? 내가 괜히 그 이 엑스알피를 괜히 들고 있는 거 아닌가? 어? 기관에선 던지고, 내용을 보면 기관에선 던지고 있는데 개인들이 이거를 사서 이 가격이 이백 몇십 원대에서 삼백칠십 원까지 올라갔다라고 생각들을 할 수 있어요. 어, 그럼 내가 괜히 동참했나? 근데 이 특히나 코인데스크에서 나오는 뉴스는 한번 필터링을 해서 봐야 하는 이유가 이 디씨지 그룹이거든요. 사실 알고 보면 베리 실버츠와 글렌 허친스 그쪽이거든요. 그래서 혼선을 충분히 줄 수 있는 기사의 내용이에요. 그리고 국내 매스미디어상도 가만히 보면 이 코인데스크에 나오는 뉴스를 그대로 사람들한테 언제는 뭐 좋다, 언제는 또 안 좋다, 막 이런 식으로 막 혼선을 주게 뉴스를 만들거든요. 보통 보면은 제가 뉴스를 가만히 보면 사람들한테 투자에 혼선을 주게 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아요. 유튜버들도 사실 마찬가지야. 언제는 막 이렇게 폭등한다, 언제는 뭐 위험하다, 언제는 폭등한다, 언제는 동, 똑같은 코인 다 같다 괜찮다고 얘기했다가 사실은 본인들도 그걸 모르는 거야. 이게 똥인지 오줌인지 모르는 사람들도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말하는 거 보면 알잖아요. 대충 알잖아요. 이 사람이 코린이인지 코린이 유튜버인지 아니면 진짜 어느 정도 뭐 이 시장을 보는 눈이 있어서 유튜버를 하는 건지. 근데 뭐 각자 각자 어떤 그런 게 있지만 제가 보는 한도 내에선 제가 지금 코인 가격이 삼백칠십 원에 있는 이유가 이백 몇십 원으로 떠, 떨어지잖아요. 거기다가 백 원대까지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매수세가 단기 수익을 노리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이 붙을 거야. 근데 삼백칠십 원이 아니라 여기서 오백 원대까지 급상승을 시켜버리잖아요. 그럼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네. 그럼 어떻게 되냐면 수익 실현하고 빠져나가는 사람이 되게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일정 수, 일정 시간까지는 아마도 진폭을 많이 안 그릴 확률이 되게 높다라고 생각을 해요. 다른 알트코인 많이 갈 때. 가봐야 올라봐야 한 사백 원? 네, 올라봐야 사백 원? 근데 제가 이거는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는 건데 지금 비트코인에서 수익 많이 난 사람들 특히나 그리고 알트코인이 이제 막 상승하고 있으니까 진짜 상대적 박탈감을 아마 진짜 많이 느낄 거예요. 엑스알피 가지신 분들. 근데 어, 아마도, 어, 올해 안에 어느 순간이 되면 지금 비트코인에서 수익 엄청난 사람들만큼 엑스알피도 분명히, 예, 상승률이 그, 그에 준하는 상승률이 분명히 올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이왕에 홀딩하고 계신 거는 끝까지 홀딩하셔야지 여기서 포지션 정리를 하시면 오히려 그거는 본인들한테 득보다 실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맞-, 높다는 거죠. 예. 아마 제 말이 맞을 확률이 좀 높아요. 그러니까 끝까지 지켜보세요. 이 제가 여태까지 코인 시장에 있으면서 이렇게까지 장난을 크게 친 코인은 제가 처음 봤어요. 예. 근데 어떤 사람들한테는 이 코인이 high risk high return일 수도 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보는 제 견해에서는 사실은 low risk high return이에요. 예. 어차피 긍정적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어요. 이건 뭐 소송이 나오나 마나고. 그래서 어쨌건 혼선이 나오는 그런 뉴스를 조심해서 필터링해서 보셔라. 예. 제가 그걸 말씀드리고 신세틱스라고 하는 코인을 몇몇 그 차티스트들이 지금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뭐 이게 얼, 얼마만큼 뭐 엄-, 얼마만큼 뭐 급상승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단기적으로 다른 알트코인들이 시세 진폭을 그리면서 상승을 할 텐데 오늘 내일을 보고 제가 이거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이거 신세틱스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좀 장기 홀딩할 화-, 필요가 분명히 있다. 예, 그래서 그럴 가능성에 관해서 이제 한 번씩 또 말씀드리고, 어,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여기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에 이제 포트폴리오에 있는 코인들을 보면서 뭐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 뭐 이더리움, 이더리움 클래식, 호라이젠, 라이트코인, 뭐 스텔라 루멘, 엑스알피, 지캐시, 저는 어떤 코인이 뭐 상승률이 좋아서 뭐 그 코인만 뭐 엄청나게 막, 어, 찬양하고 막 그러진 않아요. 저는 뭐 손가락 뭐 하나 깨물어 가지고 안 아픈 손가락 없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저는 다 그런 견해로 다 바라보고 있고, 어, 애정어린 시선으로 다 바라보고 있고, 저는 다 이제 홀딩하고 있고, 더 투자를 야금야금 이제 사서 모으는 건 사실 이더리움 클래식이거든요. 근데 아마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할 거예요. 수익률도 되게 저조하고 올라 파동도 안 그리는데 뭐하러 가지고 있냐. 그거는 제가 엑스알피에 관한 견해를 피는 거랑 똑같아. 진짜 큰 그림을 보고 모, 그러니까 매집을 하는 거는 사실은 지금 수익률이 되게 많이 안 나고 해킹이 세 번 터졌었던 이더리움 클래식이에요. 예. 이거를 제가 말씀드리면 아마 이해를 못 할 거야. 이 사람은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하는 거지? 수익률도 없고 상승률도 없고 뭐 소송에 휘말렸고 해킹은 세 번 터져가지고 이미지도 되게 안 좋은데. 근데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해킹 세 번 터졌다는 거에 관해서 보-, 증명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누가 있을까요? 예, 해킹 세 번 터졌다. 저는 그게 사실은 뭔가, 뭔가가 지금 가리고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에서 이거를 십 퍼센트 가지고 있을 때는 분명히 베리 실버트가 그리는 큰 그림이 있다는 거죠. 근데 그거는 일반 사람들이 지금 추측을 못해. 오 년 후에, 예, 그거는 아마 장막이 걷어질 거예요. 그래서 어쨌건 사서 모으고, 호라이젠, 뭐 익명성 코인, 뭐 지캐시 같은 이런 이 두 가지 코인도 마찬가지로, 예, 어느 순간이 되면 깜짝 놀랄 일이 분명히 생긴다. 예, 라이트코인은 먼저 치고 나가서 지금 뭐 많이 못 가고 있지만 아마도 다른 코인들이 가고 나서 이 코인도 다시 움직이기 시작할 거고, 이더리움도 추후에 지금 이제 시세진폭을 그리는 코인들 못지않은 이천이십일 년에는 아마도 되게 많은 큰 폭의 진폭을 그릴 확률도 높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비트코인, 예, 비트코인의 퍼센트를 따졌을 때 거의 십 퍼센트까지는 어느 정도까지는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이제 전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건 뭐 제 개인적인 희망사항이기도 하고, 예, 뭐 여러 가지 추세를 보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 뭐 스텔라 루멘, 뭐 엑스알피, 예, 요 총, 요 친구들. 그래서 사람마다 세상 보는 시각이 틀려요. 예, 제가 바라보는 시각이 틀릴 수 있고 저 아닌 다른 사람들이 바라보는 시각이 틀릴 수 있는데, 어쨌건 제가 보는 시각을 그대로 이제 말씀드린 거고, 비트코인이 폭락할 거다라고 이제 주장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지금 현재 주식시장의 폭락에 관해서 논하시는 분들도 있고, 특, 특, 특히나 테슬라, 어, 테슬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에 준하는 비트코인 못지않게 엄청나게 급등을 많이 해서 아마 걱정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실 텐데, 물론 단기간에 급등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조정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제 친구가 어, 그러더라고요. 비트코인 사서 모으겠다라고 해서 지난, 어, 금요일 날부터 비트코인을 이제 사서 모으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친구는 이 년 전에, 그러니까 이 년, 삼 년, 그러니까 제가 비-, 유튜브 처음 시작할 때 그때 이제 카카오 주식을 제가 권했는데 카카오 주식을 사서 좀, 예, 좀, 어, 수익이 좀 났고 그 돈으로 지금 요즘에 이제 비트코인 제가 막 사라고 할 때는 안 사더니 요 근래 이제 관심을 갖고 매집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제가 그래서 알트코인을 사실은 삼 일 전에, 예, 시총 상위에 있는 거 특히나 뭐 비캐나 막 이런 거를 추천을 했었는데 어쨌건 뭐, 예, 비트를 사서 모, 모으라고 제가 말, 말을 했거든요. 그 친구한테는 사겠다고 해서 매주 일정 시간을 두고 그냥 계속 사서 모아라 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결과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건 뭐 잘 나오겠죠. 그리고 비트코인 폭락에 관해서 말씀하신 분이 있는데 차트를 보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윗꼬리가 말리고 밑꼬리가 길게 말리는 요런 형태로 어느 순간까지는 아마 갈 거예요. 그러니까 폭락할 수도 있다는 어떤 그런 거를 사람들한테 줄 수도 있고 급등할 수 있다는 그런 것을 사람들한테 주긴 하지만 결국에는 알트코인하고 균형 밸런스 맞출 때까지는 폭락을 시키면 여기서 알트코인 밸런스가 깨져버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폭락까지는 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어느 정도 조정은 오겠지만 사람들이 우려할 만큼의 폭락은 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만약에 실제로 진짜 폭락이 온다면 그땐 아마 사람들이 지금 여기서 사십 퍼센트가 폭락을 하잖아요. 삼십 퍼센트나? 그럼 아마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대출받아가지고 비트코인을 살 거예요. 어, 그래도 승률이 있으니까 또 크게 올라갈 두 배, 세 배, 뭐 열 배까지 앞으로 오 년을 보면 올라갈 확률이 되게 높으니까 집 담보 대출 받아서 사는 건 사실 하이 리스크는 아닌다, 아니라는 거죠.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기관 투자가들이 덤비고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어쨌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지캐시 차트를 여기다 그려놓고 모니터 앞에 누가 총을 여기다 쏴놨는데 쏘겠다는 얘기죠, 사실은. 그래서 이거를 뭐 지금 당장 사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린 게 아니라 제 채널을 보고 지캐시를 사서 두고 계시는데 아마 많은 분들이 답답하신 분들이 아마 되게 많을 거예요. 근데 제가 예전에 아마 말씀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그 이천이십오 년까지 육만 달러, 그러니까 육만 달러면은 한국 돈으로 따졌을 때 육천육백만 원이거든요. 지금 십만 원이 채 되지 않는 지캐시 가격인데 말도 안 되죠. 그죠? 지금 바라보면 말도 안 되죠. 근데 제가 그랬잖아요. 블록체인이나 어떤 이런 것들이 어, 범상용화되고 깔리기 시작해서 payment가, payment 어떤 시장이 이쪽으로 많이 넘어오기 시작을 하면 궁극에는 지캐시가 가진 익명성 기술, 제로 날리지 기술, 뭐 요런 것들이 결국에는 중심권에 쓸 수밖에 없다. 에이치티티피에서 에이치티티피에스로 인터넷이 넘어갔듯이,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캐시도 그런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시면 충분히 수익률에서 극대화될 거예요. 호라이젠도 마찬가지로 아직까지 코인베이스에 등장이 안 됐어요. 예, 호라이젠 같은 경우 저도 이제 그때는 익절을 분명히 할 거거든요. 예, 왜냐면 뭐 두 배, 세 배 가는 거야. 뭐 아마 베리 실버트가 장난칠 확률이 높으니까 사 점 몇 프로 정도 이제 가지고 있으니까. 자, 그리고 바이든 행정부에서 여기 보면 팬데믹으로 인한 뭐 경, 경제에 관해서 다음 주에 뭐 이게 안 좋으니까 다음 주에 발표를 할 거다. 어? 양적 완화에 관해서 trillion 달러만큼 뭐 발표를 할 거다. 이런 거에 관한 얘기가 나왔는데 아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공화당과 민주당이 있으면 민주당이 집권을 했을 때는 좀 양적 완화를 좀 세게 했었어요. 기존에도. 예. 특히나 자넷 옐런, 예. 이분 재무부 장관으로 이번에 임명이 되셨죠. 그래서 어쨌건 그리고 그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디시즈 그룹의 이사인 글렌 허친슨이라는 분이 있잖아요. 그분하고 되게 밀접하게 관련이 돼 있다. 예. 어쨌건 요 사람들이 디시즈 그룹이 과연 가상자산 시장의 인프라를 어느 식으로 요리를 하냐. 예. 어쨌든 민주당이 지금 현재 바이든 대통령을 통해서 이제 집권을 하게 됐기 때문에 뭐 단기적으로 어떻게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중장기적으로는 거대한 양적 완화가 진행되면서 버블이 주식시장부터 가상자산 시장에 이천이십이 년 말까지는 최소한, 예, 그때까지는 엄청나게 많이 쌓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두려워, 만약에 내가 걱정을 많이 한다면 투자할 필요가 없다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합니다. 예. 걱정하실 그런 투자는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고, 자, 비트코인은 예, 박스권에서 이제 횡보라는, 이거는 사실 하락이 아니에요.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는. 자, 이더리움 약간의 진폭을 그리지만 아직 크게 상승 못한다. 어, 리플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요 가격대에서 일정 수준까지는 아마도 묶어 놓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힘들게 힘들게 이제 홀딩하다가 이거를 패대기 치고 딴 코인으로 갈아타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예, 근데 이 코인만 투자하시는 분들은 뭐 백만 개, 백만 개, 뭐 백칠십만 개 막 이렇게 투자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분명히 결과는 나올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제 초기, 예, 그렇게 이제, 어, 시그널을 준다 생각을 하고, 비트코인 캐시 뭐 찔끔 올랐고, 에스브이도 마찬가지로 좀 올랐고, 이오스가 삼천 원대, 삼천오백 원, 삼천육백 원대 머물러 있다가 이 코인도 좀 올랐어요. 그죠? 그러니까 어쨌건 alt 상승장이라고 보시면 되고, 뭐 라이트코인은 지금 이렇게 하지만 다시 갈 거라고 생각하고, 에이다, 뭐 트론도 사람들이 되게 안 좋아하는 코인이잖아요. 근데 플립사이드 크립토에서 A 클래스예요. 예. 사실 뭐 나쁜 건 아니거든요. 거기서 플립사이드에서 그 정도 점수를 준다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질리카, 뭐 오미세고 마찬가지, 체인링크, 큐텀, 뭐 전반적으로 시세 진폭을 그리면서 쭉 상승을 하는데, 예, 나쁘지 않게 흘러가고 있네요. 그리고 유에스디티, 예, 스테이블 코인 중에 사실은 유에스디씨가 치고 올라오는데 유에스디티가 망할 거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 스테이블 코인의 양면을 보면 사실 그래요. 동양계 쪽은, 그러니까 비트비넥스에서 찍어내는 거는 사실 유에스디티죠, 사실은. 근데 알고 보면 중꺽의 어떤 그 색깔이 좀 짙어요, 유에스디티가. 그래서 사람들은 유에스디티가 망하기를 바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사실은. 예, 유에스디씨보다. 근데 유에스디티는 기조를 그대로 유지할 가능성이 높고, 유에스디씨가 이월 달부터 스텔라 루멘을 이용해서 아마도 되게 많이 찍어져 나올 확률이 되게 높아요. 그 퍼센테이지가 아마 되게 많이 올라가기 시작을 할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참고로 테더에 대한 어떤 그 불미스러운 이슈는 지난 수년간에 걸쳐서 계속 반복해 왔었던 이슈예요. 지금까지도. 예. 그래서 그걸 또 한 가지 또 말씀드리고, 사 년 전 알트 시장과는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알트 안 갈 것 같아서 걱정되네요 라고 여덟 시간 전에, 그러니까 여덟 시간 전이 아니라 훨씬 더 후죠. 그러니까 어저께 오후 정도 누가 댓글 다셨는데 제가 그분한테 그랬거든요. 걱정하실 투자는 하지 말아야죠 라고 제가 여기 써놨는데 제 말이 맞죠. 예. 걱정을 하시면서까지 투자할 필요는 전 없다라고 생각해요. 그게 비트가 됐건 이더가 됐건 뭐 테슬라 주식이 됐건 애플 주식이 됐건 폭락할까봐 걱정하면서까지 내가 굳이 돈을 투자하고 뜬 눈으로 밤을 새우면서 뭐하러, 예. 그러니까 내 확신이 있고 그렇다면 그냥 밀어붙이는 거예요. 어느 순간까지는. 수익이 어느 정도까지 날 때까지는. 그리고 비트코인은 지루하다는 얘기가 나오면 그때 비트코인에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로 알트코인이 막 예를 들어서 비캐가 칠십만 원, 팔십만 원까지 올라가면 그거를 덜어내서 비트코인으로 옮겨놓고 또 지켜보고, 이더리움이 막 이렇게 어느 정도까지 뭐 삼백만 원이 돼버리면 거기서 반을 덜어서 비트코인을 옮겨놓고, 뭐 트론이 여기서 세 배가 오르면 거기서 반을 덜어서 비트코인에 옮겨놓고, 예, 요런 식의 작업을 비트코인이 박스권 횡보를 하는 동안 하시면 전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나중에 비트코인이 진폭을 올리고 알트코인이 또 사그러들 때, 예, 그때 다시 이제 비트코인 매집하셨던 것 같다, 알트코인에 또 투자를 하시고 계속 이 작업을 이제 반복하시는 거죠. 근데 알트코인 랠리가, 예, 상당 기간은 뭐 지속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비트코인을 지금 뭐 기존 금융권에서는 금시장하고 골드 이티에프하고 되게 많이 비교를 되게 많이 해요. 사실 그래서 어 코인이 이제 비트코인이 올라가면 금의 뭐 시총 뭐 오십 배까지 올라갈 거다. 어, 오십 배만큼 올라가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이건 그냥 단적인 예지, 지금은 금과 비교하지만 사실 금이 아니라는 거죠. 금보다 훨씬 큰 통화시장하고도 거의 견줄 만큼 비트코인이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희 이제 개인적으로 해요. 비트코인을 일단 기준가를 어느 정도까지 올려놓고 그 안에서 알트코인들 갖다 펀더멘탈, 기둥받기를 하면서 지지를 하면서 그 내용물을 채워나가기 시작을 할 거예요. 네, 스테이블 코인으로 가상자산 시장에 유동성을 공급을 해줘서 버블을 키워놓고 그 안에서 대중들한테 세제 개혁을 하는 게 사실은 이 그림자 금융 세력의 주된 의도라고 이제 전 생각을 합니다. 이게 단순히 뭐 삼 년, 삼 년간에 이 장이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돌아가실 때까지, 예, 아마도 이런 장세, 이런 사이클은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거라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비트코인 트러스트는 지속적으로 올라가고 골드 이티에프에선 많은 자금들이 빠져나가고 있다. 왜 금 가격이 못 올라가는지에 관해서 사실, 예, 이 그래프 하나만 보면 아마 나올 거라 생각하고, 유에스디, 제미니 달러, 뭐 팍소스, 트루 유에스디, 테더, 뭐 여러 가지 스테이블 코인들이 있는데 제이의 양적 완화가 여기서 이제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지금은 샘플링 단계고 달러가 칠조 달러, 뭐 지속적으로 dominance가, 그러니까 지, 지속적으로 이제 인덱스가 지속적으로 이제 하락을 하기 시작을 하면 이천이십칠 년에서 이천삼십 년이 되면 아마 달러의 생명력, 그리고 명목화폐의, 전 세계에 있는 명목화폐의 생명력은 거의 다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예, 이건 뭐 개인적인 추측일 수도 있고 예측일 수도 있는데, 음. 그리고 어, 저희 이제 누누이 계속 제가 제 채널 유지하면서 이제 주장했던 반대, 많은 사람들은 미국 경제는 살아나고 미국이 주도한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앞으로 이천삼십 년이 가까워지면서까지는 중국이, 그리고 동아시아가, 한국이 아마도 제가 보기에는 조금 중심권에 많이 서지 않을까. 예. 그러니까 한국이 뭐 극대화돼서 지디피, 지엔피가 막 이렇게 이 위, 삼 위까지 올라간다는 얘기가 아니라 중국 옆에 있는 나라들이잖아요. 일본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요 payment 결제안과 이 경제란, 경제 인프라가 아마도 벨트가 연결이 아마 돼서 중국 경제가 부상하면서 그 반사 이익을 그대로 볼 거예요. 송도 신도시가, 송도 신도시에 많은 중국인들이 와서 부동산 가격을 올려놓을 거고, 통일에 관한 것도 어느 순간이 되면 아마도 제가 보기에는 이슈의 중심으로 세워놓고 한국의 부동산 가격을 엄청나게 끌어올리는 그런 작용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통일이 아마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음. 뜬구름 잡는 얘기라고 이제 말씀하실 분이 있겠지만 이게 다 연결돼서 사실은 유럽에 있는 자금들 그리고 북미에 있는 자금들이 사실 이쪽으로, 예, 동아시아 쪽으로 많이 이미 이전돼 있었어요. 예, 오 년 전부터. 자, 그 그림은 분명히 나올 거고, 그리고 카카오는 분명히 양적 완화를 카카오페이, 예, 카카오는 하여튼 양적 완화를 제이의 양적 완화를 한국은행에서 지금 하는 게 아니라 제이의 양적 완화를 카카오가 중심에 서서 진행할 확률이 되게 높다라고 생각하고, 엔트파이낸셜이라고 있잖아요. 사실 엔트파이낸셜은 사실 카카오하고 같이 움직여요. 그래서 카카오는 사실 중거의 세력이 사실 잡고 있어요. 알고 보면. 그러니까 지배구조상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사실 관련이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어, 아마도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할 거예요. 지금 마윈 회장에 관해서 뭐 실종됐다 이런 얘기. 근데 어, 예, 엔트파이낸셜 아이피오가 이제 등장해서 성공적으로 치러지면 우리는 지금 제이피모건, 골드만삭스를 바라보면서 전 세계 경제나 뭐 기조에 관해서 많은 얘기를 하지만 앞으로 십 년, 앞으로 이, 삼십 년은 엔트파이낸셜이 어떻게 움직이냐, 엔트파이낸셜 과연 뭐라고 얘기를 하냐, 아마 그, 그런 거에 관해서 집중하고 관찰하는 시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 네 조선족이냐 이런 얘기를 아마 할지도 몰라요. 근데 제가 바라보는 시선은 그래요. 예, 제가 중국을 좋아해서가 아니라 뭐 중국 뭐를 뭐, 뭐 짜장면을 좋아해서 내가 제가 탕수육 뭐 이런 거를 좋아해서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저는 그냥 큰 흐름의 태동을 그냥 얘기할 뿐이에요. 예. 뭐 이런 거에 관해서 관심 없으신 분들이 너 말이 맞다라고 얘기할 정도가 되려면 아마 이천이십오 년은 넘어가야 될 거예요. 지금서부터 한, 예, 한 사, 오 년 넘어가야 많은 사람들은 동감하지 않을까. 예, 지금까지 찰리브라운이었고요. 오늘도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예, 모두 뭐, 예, 비트코인 투자하시는 분들, 알트코인들 투자하시는 분들, 특히 엑스알피 투자하고 계신 분들, 어, 끝까지, 예, 잘 이렇게 유지를 하세요. 잘 부화내동하지 마시고. 예, 지금까지 찰리브라운이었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